형사소송의 목적과 이념. 이 목적이요, 여러분 이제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주제예요. 세 번째 주제. 이 세 번째 주제까지만 하시면 이제 벗어나지 않아요. 제 앞에 법원이 있었죠. 법원. 그 다음에 뭐가 있었어요? 그 다음 적용 범위가 있었죠. 그죠? 그 다음 이제 이거 형사소송의 목적과 이념. 우리 소송법을 통해서 하려는 목적이 있고 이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실체를 밝히겠다는 것이에요. 실체를. 유죄 무죄를 이거 뭐 적정한 절차를 통해서 그것도 뭐지 신속하게 밝히겠다. 이것이 이제 목적이고 이념이죠. 그게 뭐 1번의 형사소송의 최고 이념은 뭐 최고 이념이라고 이렇게 안 하고 주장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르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일단은요, 최고 이념은 실체진실 발견에 있다. 그러나 실체진실 발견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실현해야 할 형사소송의 유일한 목적이 될 수는 없다. 왜냐하면 실체진실 발견만을 형사의 유일한 목적으로 이해할 때는 실체진실 발견하기 위해서 수사기관은 피의자의 인권을 침해하는 가혹한 수단을 사용하게 될 위험에 놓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실체진실 발견도 적정 절차에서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제한을 받지 않을 수 없게 된다. 이거 또 최근에 또 출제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실체를 밝히기 위해서 뭐 오로지 실체만 밝혀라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인권 침해 소지가 다분히 있습니다. 그렇죠? 막 고문하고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인권 침해 소지가 있죠. 그리고 이걸 막기 위해서 적정한 절차를 딱, 적정한 절차를. 그리고 이제 신속하게 실체를 밝히도록. 그러니까 이 실체진실 발견은 적정 절차, 신속한 재판은 여기에 또 제약을 받게 되는 거죠. 서로 다 제약을 합니다. 각각 어떤 목적과 이념이 각각을 제한을 해요. 밑에 실체진실주의. 이 실체진실주의라는 것은요, 법원이 사안의 진상을 밝힌다는 겁니다. 법원이. 이제 이해를 하세요. 법원이 당사의 주장, 사실의 인부, 제출한 증거에 구속되지 않고 법원이 사안의 진상을 밝힌다. 이게 뭐라고요? 법원이 사안의 진상을 밝힌다. 이게 실체진실주의입니다. 법원이. 그래서 실체진실주의는 그 태생이요, 직권주의를 전제로 합니다. 이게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봐라. 봐라. 이렇대. 자, 이거는 잠깐 뒤에 이야기를 잠깐 하고 이쪽으로 와야 설명이 되겠네. 실체를 밝히는 방법이, 즉 재판하는 방법이, 자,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전에는 규문이라는 게 있어서 규문 재판. 규문이라는 것은 따져 묻는다는 것이 이제 그 한자어요. 따져 묻는다. 따져 묻는 식으로 해서 실체를 밝히는 이런 때가 있었대. 우리 사극 같은 거 보면 막 따져 묻고 고신하고 하재. 이런 어떤 재판의 모습. 이게 규문주의, 규문 재판이고. 오늘날은 뭐로 넘어왔냐면 탄핵주의, 탄핵 재판으로 넘어왔어요. 오늘날의 법정을 생각하면 돼요. 심판자가 있고 소추자가 있고 그 다음 소추를 당한 피고인이 있고 이 둘의 어떤 다툼을 지켜보고 자, 법원이 심판을 하는 이런 형태제 정반합의 원리의 이런 게 오늘날의 탄핵재판, 탄핵주의요. 탄핵주의. 근데 탄핵주의로 오늘날은 넘어왔는데 이 탄핵주의도 다시 주도권을 누가 갖느냐에 따라서 직권주의하고 당사주의로 나뉘어진대. 이 정도로 좀 해라. 이게 국가직에서는 이것도 출제가 돼요. 우리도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은 한번 정리를 해야 돼. 자, 규문주의는 뭐냐면, 직권주의는 뭐냐면 법원이 당사의 주장에 구속되지 않고, 당사의 주장에 구속되지 않고 법원이 주도권을 가지고 실체를 밝히는 거예요. 이게 뭐? 직권주의. 당사주의는요, 당사자, 즉 검사고 피고인 당사자에게 실체진실 발견에 주도권을 주는 거지. 이게 뭐라? 당사자주의. 됐죠? 그러니까 오늘날 탄핵주의, 탄핵재판으로 넘어와도 다시 주도권을 누가 갖냐에 따라서 직권주의, 당사주의로 나뉘어진다. 좀 이따 할 기대. 자, 이거는 좀 이따 할 건데 이것까지 듣고 이쪽으로 와야 돼. 자, 그러면 다시 물어볼게. 실체진실주의는 법원이 당사의 주장에 구속받지 않고 사안의 진상을 밝힌다는 게 실체진실주의의 개념이 돼. 그러면 실체진실주의는 직권주의를 전제로 탄생을 한 개념일까? 당사주의를 전제로 해서 탄생했을까? 직권주의, 오케이. 근데 여러분 여기서 좀 들어가 볼게. 그러면 당사자에게 주도권을 주는 당사자주의 하에서는 실체를 밝혀낼 수가 없을까? 당사자에게 주도권을 주면 실체가 드러나지 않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라. 법원이 주도권을 가지고서 어찌 보면 법원은 어찌 보면 삼자적인 위치에 있대. 유죄냐 무죄냐에 따라서 법원은 전혀 뭐 달라지지 않는다, 그자? 판사가 뭐 유죄 때리면 뭐 봉급이 올라가고 뭐 월급이 올라가고 보너스 받고 하는 거 아니지? 무죄 때리면 뭐 이렇게 뭐 징벌 받고 하는 것도 아니지? 그치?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유무죄 여하에 따라서 법원은 제3자적인 위치에 있어요. 이 사람의 실체를 직접 밝힌다는 거지. 근데 이것보다는 오히려 유죄 무죄 여하에 따라서 첨예하게 이해관계가 대립되는 당사자에게 주도권을 주면 실체를 훨씬 더 서로 밝혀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쓸 것이고 더 잘 밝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법원은 제가 노력할 필요가 그다지 없어요. 왜? 유죄든 무죄든 저한테 뭐 돌아오는 건 없으니까. 근데 검사하고 피고는 어떻습니까? 당사자는, 검사 피고인은 유죄 이거 받아내면 검사는 오, 능력 인정받죠. 그쵸? 진급 잘 되겠죠? 안 그렇겠어요? 계속 무죄만 받아. <laughs> 어떻게 되겠노? 조직에서 기소만 하면 무죄야. <laughs> 불명예라 생각합니다, 지네들은. 근데 조직에서 인정 못 받아. 근데 누가 탐이 나겠노? 변호사, <laughs> 법무법인에서. <laughs> 왜? 웃자고 했는데 아무도 웃지도 않네. 아니, 기소만 하면 무죄를 받아내니까 뭐 변호사로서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는 거죠.
이게 검사는요, 이겨야 돼요, 여러분들. 이겨야 돼. 그럼 지면요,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이길 수 있는 자료를 집어넣을 거고, 피고는 어떻습니까? 피고인은 무죄가 떨어지면 집에 돌아가는 거야. 근데 유죄 되면 빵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는 어떻게든 무죄를 밝혀내기 위해서 또 안간힘을 쓸 수밖에 없겠죠. 안 그래요? 그러니까 당사자에게 주도권을 주는 것이 오히려 실체를 더 잘 밝혀내기 위한 노력을 열심히 할 것이고, 서로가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대립되니까 실체를 더 잘 밝혀낼 수 있지 않냐라는 겁니다. 충분히 설득력이 있죠, 그죠? 없어요? 있단 말이죠. 그게 그대로 시험에 나온다니까요. 나온 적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자, 결론 이렇습니다. 실체진실주의는 직권주의를 전제로 해서 탄생을 했지만 당사자주의와도 조화될 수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있고, 오히려 실체 진실 발견에 더 적합하다. 이게 지금 우리 다수의 학자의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결론을 내려두셔야 돼요. 이게 딱 한번 여러분 채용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실체진실주의는 법원이 사안의 진상을 밝힌다는 게 개념이에요. 금방 다시 한번 더 개념 눈으로 확인하세요. 확인하셨어요? 그러면 실체진실주의는 직권주의를 전제로 탄생을 했어요. 그러나 당사자주의와도 조화될 수 있죠. 오히려 당사자주의에서 더 실체를 잘 밝혀낼 수 있는 이점이 있고 더 적합하다라는 그런 평가가 우리 다수의 입장이다. 자, 읽어가면서 한번 볼게요. 그 다음 페이지에 실체진실주의와 당사주의 관계. 실체진실주의는 직권주의를 전제로 하는 것인데 그 밑에 2번요. 직권주의를 전제로 하는 실체진실주의가 당사자주의와 조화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통설은 당사주의도 실체진실주의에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실체진실주의에 보다 적합한 구조라고 이해하는 것이다. 됐죠?